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. 더 나아진 나, 더 성공한 내가 아닌 지금 이 모습 그대로의 자기 자신을 완전히 사랑해주세요. 이대로의 내가 아닌 다른 내가 되기를 바라지 마세요. 더 나아지지 않은, 원하는 만큼 성공하지 않은, 마음에 들지 않는 지금 이대로의 나 자신을 얼마나 인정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마음의 평화는 깃듭니다. 지금 이대로의 나이기를 원하세요. 이대로가 아닌 다른 내가 되려 애쓰지 마세요. 지금 이대로의 모습이야말로 지금 이 순간 가장 적절하고 유효한 나 자신의 진실이기 때문입니다. 나는 지금 이대로의 나이기 위해 이 순간 여기에 있습니다. 또 다른 누군가가 되려고 하는 것은 지금 이대로의 실상을 거부하는 것입니다. 이 우주법계가 피워낸 한 송이 꽃이며 붓다의 파편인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. 내가 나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해주지 않으면 도대체 이 우주에서 그 누가 그것을 대신해줄 수 있단 말입니까? 나를 받아들이는 것은 곧 이 우주 전부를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. 당신이 바로 우주이기 때문입니다.